전한길 선생님 목이 다 쉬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집회를 열게 된 것은요, 어, 오월 이십구일 사전투표 첫날부터 이틀 동안 이미 너무나 많은 부정선거 사례들이 적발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문제가 많은 선거를 계속 진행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문제가 하나라도 발생하면 아까 전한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 표라도 차이가 나면 재선거를 치러야 하는 것이 글로벌 스탠다드이고 다른 나라에서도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렇, 맞습니다. 상식입니다. 너무나 상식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충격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용인시에서 투표를 한 투표자가 받은 투표용지의 바코드를 분석해보니까 고양시의 투표용지였습니다. 이런 것이 결정적인 증거가 아니면 무엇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제가 사실은 가장 주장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이 선거는 지금까지 이런, 지금까지 발견된 문제들만 해도 이미 충분히 부정선거이고 우리는 이 선거를 다시 치러야 된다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하, 오, 하지만 오늘 또 이제 황교안 후보님께서 기자회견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김문수 후보님에게 힘을 실어달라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사실 오늘 다섯 시에 광화문에 그 이순신 동상 앞에 있는 그 기자회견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 후보님 바로 뒤에 서 있었는데 어, 제 옆에 있는 그 yeff 회원이 있는데 그 친구가 공오 년생이에요. 그 어린 친구가 옆에서 계속 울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자꾸만 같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왜냐면 그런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 구절이 있냐면 하나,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라는 그 구절이 계속해서 제 머리에 맴돌았습니다. 그렇게 황교안 후보님께서 부정선거 이거 척결을 위해서 계속 싸워오시고 오늘 이제 정말 다른 어떤 욕심, 어떤 정치적인 욕심 이런 거를 아무것도 그런 걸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나라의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후보직을 사퇴를 하시는 걸 보고 너무나 눈물이 났고 그 다음에 이제 애국가를 부르는데 정말 눈물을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우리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 있지만 어, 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나치 시대에, 나치 시대에 저항하던 한 사람이 쓴 글의 일부를 어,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밝은 대낮에 별을 보지 못하듯 삶의 신성한 가치가 살아있을 때는 그것을 망각하고 삶이 평온할 때는 삶의 가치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영원한 별들이 얼마나 찬란하게 하늘에 떠 있는지 알려면 먼저 어두워져야 합니다. 지금 여기도 엄청 어둡잖아요. 저는 여러분의 얼굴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데 어, 지금 이 선관위 앞이 이렇게 어두컴컴한 것처럼 사실 지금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시간이 너무나 어두컴컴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 오늘날처럼 인간의 존엄이 훼손된 적이 없었고 인간이 노예로 전락하여 학대당한 적도 없었으며 하나님의 모든 자녀가 이토록 처참하게 모욕당하고 고통받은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인류가 인간의 영혼의 자유가 필수임을 지금처럼 명확히 인식한 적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한 목소리로 폭정과 억압을 증오한 적도 없었고 지금처럼 입에 재갈을 문 채 구원의 소식을 갈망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오늘 우리의 발언이 한마디라도 지하 감옥에 갇힌 이들에게 전해진다면 그들은 안도하면서 자신들을 억압하는 독재자가 성급하게 승리를 만끽했음을 감지할 것입니다. 자신의 자유뿐 아니라 모든 인간, 모든 국가, 전 인류의 자유를 원하는 자유로운 사람들이 자유국가에 여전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선관위 지금 어, 껌껌한 거 보니까 여기 안에 없으신 것 같기도 하지만 저는 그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계획을 철저하게 세워두고 부정선거를 하면 그 계획대로 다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의기양양하겠죠. 하지만 절대 다 여러분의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악한 계획을 세워도 절대 그 악한 계획대로 다 되지 않는단 말입니다. 자신들의 덫에 자기들이 걸리게 될 거고 자신들의 판 함정에 자신들이 빠지게 될 겁니다. 그런 날이 곧 올 거기 때문에 저희는 절대로 지금 절망할 거 없고요. 걱정할 거 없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저들이 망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진실은 드러나게 있습니다. 지금 후레쉬를 틀어주셨는데요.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빛이 밝혀내면 모든 악한 것들이 다 폭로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계엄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숨겨져 있던 악한 것들과 거짓과 속임수들과 그러한 것들이, 부정한 것들이 모두 폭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들이 얼마나 은폐하고 감추고 레거시 미디어에서 얼마나 감추든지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그들이 영원히 감출 수 없기 때문이고 이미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아버린 이상 절대 그 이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절대 우리가 진실을 모르던 그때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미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고 부정선거가 밝혀지는 것은 절대 거스를 수 없는 역사의 흐름이라는 거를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진실은 승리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집회 제목은 뭐냐? 모두 투표해서 투표율 백 퍼센트 넘기고 부정선거 끝장내자! 투표율을 백 퍼센트를 넘겨버리자! 그렇게 되면 백 퍼센트 넘겨버리면요, 빼도 박도 못합니다. 그때 되면 우리 그렇게 부정했던 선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책임을 물을 것이고요. 선거관리위원회 사람들의 책임도 하나하나 물을 것입니다. 절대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게 내버려두지 않을 겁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든 전 국민이 모여야 합니다. 그렇게 모이지 않으면요, 이 부정선거를 끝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물론 모든 것 중요한 문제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부정선거 막기 위해 여기 앞에 모이는 거는 우리가 모든 사람이 모여야 되는 일이고 우리가 최대한 화력을 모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 이렇게 끝까지 이 집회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사실 여러분이 어, 계엄 이후에 이제 계속 집회를 다니셨잖아요. 그러면 집회에 다니시는 게 지치실 수도 있고 우리가 이렇게 집회에 나가서 아무리 열심히 외쳐도 어차피 그들은 들어주지 않는데 어차피 사법부도 들어주지 않고 헌법재판소도 들어주지 않는데 무슨 소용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때도 있을 수도 있지만 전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모이지 않으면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많은 국민이 저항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별 문제 없네? 별, 별 저항 없네. 그냥 이 선거 그대로 진행하면 되겠네. 평소처럼 변명하면 되겠네. 선거 부실이라고 변명하고 실수라고 변명하고 넘어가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많이 모이, 모이는 걸 보여준다면 절대 그렇게 나올 수가 없을 것이고요. 또 오늘 김문수 후보님도 유세가 계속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김문수 후보님께도 어, 요, 어, 간절히 호소하고 싶습니다. 김문수 후보님, 어, 저는 후보님의 삶을 정말 존경합니다. 후보님의 삶을 보면서 존경할 점이 너무너무 많다는 걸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김문수 후보님은 정정당당이라는 프레이즈를 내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우리나라의 선거는 정정당당하지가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 김문수 후보님을 열렬히 지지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김문수 후보님이 부정한 선거가 아니라 정정당당한 선거에서 뽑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김문수 후보님께서 어, 정말로 사전투표 폐지 공약도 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사전투표 이틀 동안 드러난 수많은 부정 사례들에 대해서 조금만 더 목소리를 내어주신다면 너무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정말 이것은 간절한 청년들의 호소이고 요즘 우리 청년들 있잖아요. 와이에프에프 사람들, 자유대학 사람들 정말 한숨도, 그러니까 정말 잠을 못 자요. 과장이 아니고요. 몇 시간밖에 못 자요. 삼 일 동안 아홉 시간밖에 못 잔 사람도 있고요. 정말 어제도 회의하느라 잠을 못 잤어요. 우리 다 다섯 시에 회의가 마쳤어요. 새벽 다섯 시에. 우리 정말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자유 대한민국 지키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김문수 후보님께서 저희의 진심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님께서 얼마나 힘든 상황에 계신지 저희도 알고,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후보님께서 아무리 부정선거와 싸우고 싶으셔도 그 주변을 둘러싼 수많은 국민의힘 사람들과 수많은 그런 간신들이 있어서 그거를 관철시키기 쉽지 않다는 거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곤란한 상황에 계신 거 저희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목소리를 내주고 저희가 판을 깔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후보님이 적극적으로 나서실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모이겠습니다. 그럴 테니까 후보님께서도 네, 이 말씀을 <laughs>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얼마 전에 그 이, 이번에 국제선거 감시단에 존 밀스 대령님이 계셔요. 아시죠? 누군지. 네, 밀스 대령님께서 그 어, 미국 언론사에 이제 그 뉴스를 써주셨어요. 기사를 써주셨는데 거기에 마지막 문장이 뭐였냐. 유월 사일에 Who lost South Korea? 누가 대한민국을 잃었는가? 라고 후회하는 일이 없기를 바란다 라고 하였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나도 인상이 깊었습니다. 오늘이 아니면 기회는 없습니다. 아까 전한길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선 다 끝나고 그때 가서 막 불복하자 이런 거, 이런 거는 너무 늦습니다. 너무 늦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잘못된 것에 대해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유월 사일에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을 잃었구나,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을 잃었구나 이렇게 땅을 치면서 후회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네, 혹시 국제선거 감시단 도착하셨나요? 아직 도착 안 하셨어요? 네, 아직 도착이 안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여러분 그거 카카오톡 운영정책 새로 바뀐 거 보셨나요? 네. <laughs> 저는 너무나 충격을 받았어요. 카카오톡 운영정책에 나오는 내용이 뭐냐. 폭력적 극단주의 내용들을 규제하겠다는 거예요. 카카오톡에 서로 보내면. 그러면서 자신의 정치적, 종교적, 사회적 신념을 실현하기 위해 폭력을 정당화하거나 실제로 사용하는 행동이나 사상, 정부 또는 국제기구에서 극단주의 단체로 분류한 집단을 칭송, 지지, 홍보하거나 이들과 관련된 활동을 미화한 내용, 폭력적 극단주의 이념을 선전하거나 특정 이데올로기를 기반으로 폭력행위를 정당화하거나 조장하는 표현을 규제하겠다고 했고요. 여기서 또 뭐라고 하였냐? 네, 계속해서 그런 말합니다. 계속 선동, 선전하는 행위, 아니면 이러한 극단주의 단체들을 칭송하고 미화하는 그런 단체들을 제, 그러한 표현들을 제재하겠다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이게 뭐냐? 만약 부정선거로 그 정당의 그 후보 누군지 다 아시죠? 네, 그 정당의 한 의원은 어떤 말을 했었냐? 카카오톡에서 하는 내용조차도 규제해야 된다라는 카카오톡 검열을 이야기했던 사람입니다. 그 정당의 그 후보가 만약 부정선거로 당선이 된다면 저희처럼 부정선거와 싸워왔던 사람들은요, 극단주의 단체로 분류가 될 거고, 이렇게 학생들 있죠. 어린 학생들, 대학생들, 탄핵 반대했던 학생들도 다 내란 선전선동죄로 처벌받게 되고 제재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민주당 의원의 그 카카오톡 검열 사건, 그게 정말 너무나 점점 현실화가 되려고 하는 것을 보면서 너무나 너무나 공포스럽습니다. 정말 이번에 만약에 부정선거를 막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이 이런 공산 국가처럼 되어가는 거, 전체주의 국가로 되어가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이런 나라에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저희의 모든 사적인 내용, 사적인 카카오톡 내용마저 검열당하는 그런 사회에서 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사실은요, 누구 어떤 정당, 어떤 후보 지지하는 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보수 후보 아니고 뭐 다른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이라도 물어보십시오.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가족이나 친구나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물어보십시오. 정말 이런 나라에 살고 싶으냐고 물어보십시오. 그런 나라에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모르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공포스럽고 고통스럽고 숨막히는지를 그 사람들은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겪어봐야만 알겠습니까? 그거를 정말로 다 겪어봐야만 그때야 후회할 겁니까? 정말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 카카오톡 검열에 대해서, 카카오톡 운영정책 변경에 대해서도 많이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네, 혹시 오늘은 조금 이제 열 시 한 사십 분 후에 어, 이영돈 피디님이 주시는 영상을 틀 거고 아마도 한 조금 있으면 국제선거감시단이 오실 텐데요. 제가 계속 말할 수도 있지만 어, 오늘은 약간 일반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여기 무대에 오르고 싶으신 분들을 한번 모시고 싶어요. 그래서 아무나 좋습니다. 청년분들도 좋고 아니어도 좋고 유튜버 분들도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와서 얘기하실 분 계신가요?